중종은 왕이 되자 오랜 세월 마음에 품어온 여인 신씨를 궁으로 불러들였다. 사랑이었고 동지였던 그녀를 중전으로 세우고 싶었다.
전하, 제가 중전이 되면 많은 이들이 피를 흘릴지도 모릅니다.
신씨는 알고 있었다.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자들이 지금의 왕을 만들어준 반정공신들이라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조용히 중전 자리에 올랐다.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반정공신들은 왕의 침소까지 간섭했다.
전하, 중전은 역적의 자식입니다. 그런 사람을 왕실의 안으로 들이시겠습니까?
사랑도 신분도 왕조차 그녀를 지켜줄 수 없었다. 중종은 말이 없었다. 신씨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단 7일 만에 중전 자리에서 물러났다. 울지도 원망하지도 않았다. 그저 조용히 궁을 떠났다. 그녀는 죽은 지 230년이 지난 뒤에야 비로소 왕후로 복권된다. 조선 역사상 가장 짧게 가장 조용히 사라진 중전. 그녀의 이름은 신씨였다.